요거 나 요거 중요해. 요놈 저거 정말 중요해. 정말 많이 나오고 이 문과 정도 되는 문과에서는 수학 자체를 어려워하니까 이 정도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런 표현들을 잘 몰라. 지금 요 표현 요거 요거 얘가 제가 뭐냐면 에프엑스 더하기 x f prime x라는 것은 무엇을 미분하면 나오냐면 엑스에프엑스를 미분하면 나와. 이거 보고 이거 알아내야 돼. 그러니까 이과는 이런 거 쉽게 하는데 문과는 진짜 어려워요. 가르쳐줘도 또 모르더라고. 가르쳐줘도 또 모르고. 왜냐면 우리 지금 이거 양변 적분해야 되거든. 근데 이 상태 적분하면 안 되지. 이 상태 적분하면 이상하게 나오지. 크게 나오고 얘는 작게 나오고. X 곱해져 있으니까 적분도 못 하겠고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부분 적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적분. 그래서 이렇게 적어놓으면 나가 어떻게 되냐면 좌변은 엑스에프엑스의 미분 식이고 우변에 이렇게 우변이지. 이제 우변. 그러면 양변 적분을 해야지. 여기서 양변 적분해주면 얘는 이걸 벗고 나오지. 미분이 있었으니까 적분하고 상쇄돼가지고 엑스에프엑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저, 이거 적분해주면 돼. 저거 적분해주면 x 네 제곱 삼 엑스의 세제곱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그럼 x 약분 띵띵띵띵 날리면 에프엑스가 세제곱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 얘가 에프엑스. 응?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가로 가자고. 나를 했으니까. 가는 에프 영과 지 영이 같다. 그래서 가는 에프 영과 지 영이 같다. 에프 영이 삼이지? 그래서 에프 영과 지 영은 삼. 자, 다로 가야지. 다는 뭐 할 거냐면 양변 적분해야지. 뭐 저 상태에서 쓸 게 없으니까. 양변 적분하면 이, 이 덧셈은 적분의 분배가 되기 때문에 그냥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이것이 적분했으니까 어, 이, 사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얘가. 그 다음에 영 넣고 둘 다 영일 때 x 대신 영을 넣으면 삼은 c 고로 식이 지우고 여기다가 플러스 삼을 해줍니다. 완성. 에프엑스를 알기 때문에 지엑스를 알 수가 있지.
그럼 그냥 이거 해도 돼. 이거 일일이 넣고 하지 말고 지 일을 구하라 했으니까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을 구하면 돼. 그럼 얘가 이 더하기 삼 더하기 구가 나와. 구가. 이게 얼마인지 알면 지 일이 나오는 거야. 여기서 일 넣으면 나오지 답이. 계산이 여기가 틀렸네. 여기가 지금 영 넣으면 에프 영, 지 영이면 삼 더하기 삼이지. C가 육이래, 육이. 삼만 했어 지금. 에프 영, 지 영은 삼 더하기 삼인데 위에가 보면 에프 영도 삼이고 지 영도 삼인데 하나만 써버렸지. 그래서 이게 계산식이 틀렸어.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오고 막. 그러니까 여기 맞아. 지금 다 맞았어요. 다 맞았고 이 C가 육이기 때문에 육이니까 어, 이를 넣으면 이제 이를 넣어보면 요게 구가 아니라 일 더하기 십이가 돼. 십이. 그럼 얘가 구가 되겠지. 답이 구네. 답이. 결과가 구가 아니라. 요 C가 육이었어요. 육이 틀렸네. 여기. 어, 좀 복잡해 보이는데 딱 봤더니 중간에 아까 얘기했던 이게 나오지. 이거. 이거 보면 맨 먼저 대입. 대입. X는 일. 어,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부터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 유형이 전부 다 그래. 대입하고 미분하고 대입하고 미분하고 한 번 하든지 두 번을 하든지 그 유형이야. 일 대입했어. 그럼 이 에프 일 빼기 얘는 영 됐어. 영은 일 빼기 이 빼기 삼. 바로 에프 일이. 이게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이. 그지? 됐고 두 번째 미분. 뭐 할 게 이거밖에 없어. 미분 해보는 거야. 미분을 하면 곱미분이 아닌데 이거 조심해야 돼. 곱미분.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면 사 엑스 에프엑스. 뒤에 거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엑스. 얘 미분하면 사 엑스 에프엑스야. 저 t는 전부 다 x로 바뀌면 돼 그냥. 숫자 사는 앞으로 나가니까 상관없고. 이제 상수하고 적으니까 이게 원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사 티, 에프티 이렇게 엑스 일이니까 미분하면 뒤에 거 사라지고 이건 들어갈 거 아니야. 엑스, 엑스로. 그러니까 그냥 저 상태 놓아주면 돼. 그냥 얘가 일이 들어가고 이 자리 찾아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사 엑스, 에프엑스. 왜냐면 이렇게 없으려고 하는 거야. 저기 살아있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미분해 줬으니까 여기가 사 엑스의 세제곱 빼기 이, 삼은 육 엑스 제곱 빵. 다시 뭐 할까? 먼저 이거 나누자. 에프 프라임 엑스를 남기게 정리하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 엑스제곱 날리고 그 다음 이로 날리니까 이 엑스 남았고 얘는 삼만 남았겠지. 날려버려서. 그래서 에프 프라임 엑스가 이 엑스 빼기 삼인데 얘는 지금 에프 프라임 일만 구한 줄 알았더니 접선 다 구해야 돼. 저걸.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해야 돼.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돼. 지금 왜냐면 우리가 일 번 조건 안 썼잖아, 얘를. 얘를. 그럼 이거 적분하면 이거 쓰면 되겠네. 그래서 세 번째는 적분.
적분하면 에프엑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c. 그래서 이거 넣어주면 에프 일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c가 되고 이게 마이너스 이. 그래서 c가 영. 그럼 지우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나왔어요. 그럼 이 위에 점 일, 에프 일이니까 에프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니까 일, 자, 접점은 일, 마이너스 이가 되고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일, f prime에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식이. 그래서 y절편은 마이너스 일이다. 근데 순서를 지켰는데 뭐 대입하고 미분까지는 하고 그 다음은 알아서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무조건 대입과 미분은 한 번씩 무조건 한다고 보면 돼. 위에, 위에가 x이고 밑에가 상수가 나왔을 땐 딱 대입하고 미분하고. 요것만 지켜주면 이 유형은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어. 물론 이제 세 번째 헷갈릴 수, 이거 뭐, 이거 뭐 해야 되나. 근데 여기 미분돼 있으니까 적분해야겠다 라고 느끼는 거지. 보면서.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는 영부터 마이너스 x까지 에프티 디티이다. 좀 어렵네. 딱 망설여지네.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는 뭐 하고 싶을까? 가보고. 지금 나는 뭐 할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가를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는 영부터 마이너스 x까지 에프티 디티다. 딱 떠오르는 생각 맨 먼저 뭐를 해줘? 이거 뭐 할까? 뭐 했으면 좋을까? 양쪽 다 적분이 있으니까 미분하고 싶지 않나? 그런 생각이 먼저. 양쪽 다 적분이니까 적분기호가 두 개 다 있으니까 왼쪽도 미분하고 오른쪽도 미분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될 것인가지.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데 첫 번째 쓰는 것이 미분을 하면 이쪽이 그냥 에프엑스가 되지. 왼쪽은. 오른쪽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되겠네. 아, 왜냐면 얘가 large 에프엑스인데 에프티인데 영부터 마이너스 x니까 요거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잖아. 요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지. 속미분 해줘야 되니까 꺼내갖고. 이렇게 양변을 정적분이 됐기 때문에 미분해버렸어요. 미분하고 났더니 얘 넘겨주면 f의 마이너스 x는 뻘뻘 기어 나온 기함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기함수다라는 걸. 아는 것은 이제 에프엑스는 기함수.
이 좀 어려워. 여, 여기까지 생각이 되는 것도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딱 보고 내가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혹은 두 번째, 이런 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근데 미분이 빨라. 눈으로 보니까. 얘 넘겨봐봐. 넘기면 영부터 x까지 식은 똑같으니까 냅두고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영부터 마이너스 x까지잖아. 저거, 저거 아니? 음, 부호를 바꿔주면 아래 끝 위 끝을 뒤집어주면 부호가 바뀐다는 거. 성질이야. 적분의 성질. 아래 끝 위 끝을 뒤집으면 부호가 바뀌어. 그러니까 뒤에가 영부터 x까지 얘 플러스로 바꿔주면 얘가 마이너스 x가 오고 영이 오지. 그럼 순서를 바꿔봐. 얘부터 써봐봐. 마이너스 x부터 영까지, 영부터 x까지. 그럼 얘 마이너스 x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영이야. 그럼 기함수지 얘가. 근데 이게 더 복잡하잖아. 이렇게 보는 건. 그냥 미분해버리면 탁 가는데. 근데 어떻게 됐건 간에 미분을 한 다음에 이 식을 보고 기함수를 찾아내는 게 첫 번째 할 관, 관문이야 이게. 이 기함수 찾아내는 게. 저 식을 보고도 그 다음에 뭘 하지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 소리야. 저게 기함수인지 알잖아. 그러면 삼 차 함수라는 힌트에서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있어. 자, 고로 에프엑스는 기함수니까 홀수차로만 이루어져 있어. 그래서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 끝. 그러니까 문자가 네 개가 나와야 되는데 두 개로 확 줄어버렸죠. 기함수. 여기 큰 힌트가 됐어. 여기 두 번째로 뽑아낸 거고 그 다음에 나를 써야지 이제. 미분한 다음에. 그러면 에이비를 구할 수 있지. 다 해버렸죠. 여기까지 오니까 싹 풀리지. 그러니까 단계가 있는데 이렇게 가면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잘 안 보여. 이항해가지고 뭐 이렇게 뒤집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미분이 제일 좋아. 양, 적분기호. 사실은 그래. 적분기호가 있잖아. 적분을 하거나 미분을 하거나야 그냥. 그거밖에 없어. 적분기호가 사라져야 되니까 어떻게든. 얘를 적분하고 미분하고 양쪽이 다 있으면 양쪽 적분이 아니라 그냥 미분해오는 게 편하다는 소리야. 그렇게 쓴 거야. 다만 요 마이너스가 밖에 나온다는 거. 만약에 안 나와버리면 우함수 돼버려. 좀 식이 달라져 버려. 그것만 좀 잘 잡아주면 되는 거고 미분하고. 삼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그래서 영 넣으면 b는 일이고 일 넣으면 삼 에이 더하기 b가 일이니까 이게 칠이고 그래서 a가 이네. 그래서 a가 이고 b가 일이면 식이 완성됐네. 어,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x. 요걸 집어다가 딱 집어넣고 적분해주면 답 나오겠지. 그 계산은 알아서 이제 이게 스텝 따라 가주면 돼. 기함수 찾았고 첫 번째로 가. 두 번째로 가지 마요. 복잡하니까. 저렇게 눈에 보이면 안 돼. 사 번. 이 두 그래프는 점 이 이에서 만난다. 대입하라는 얘기야. 첫 번째 할 일은 대입. 이건 지엑스는 대입 하나만 하지 뭐. 확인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이거 넘어가 처음으로. 그래서 이를 넣으면 이는 이에이 더하기 b. 예, 식 하나 들고 시작.
들었어, 식은. 그럼 에프엑스는 b 대신에 집어넣어주니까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 저게 에프엑스. 지엑스는 완성돼 있고 식이. 이렇게 완성된 상태고. 그러면 A를, A 구하면 이제 B 나오겠지? A, B 구하라는 얘기니까 값이. 관계식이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뭐 해주냐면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넣으라고 했으니까 저기다가 집어넣어보자고. 에스엔은 <coughs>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n까지 f의 엑스케이, 여기다가 엑스케이 요거는 n분의 이케이 a 곱하기, 자, 헷갈리면 안 돼. 지금 요 x 대신에 얘를 집어넣는 거야. 쟤를. 저 그냥 k에 관한 식이니까 엑스케이라고 적어놨을 뿐이야. n분의 이케이 이렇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 이게 에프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지엑스, 지엑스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게 제곱인데 x 대신에 n분의 이케이 이렇게 해서 닫아주고 마지막에 n분의 이가 있지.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를 극한을 매겼지. 그럼 얘가 limit가 들어간 순간 아 이거 적분으로 써라. 적분해라야. 적분. 적분으로 써라. 그렇게 적분하는 거야, 적분. 그래서 잊어먹지 말아야 게 이거라 했어요. A 더하기 n분의 b 빼기 a의 k를 우리는 x라고 놓을 것이다. 일. 무조건 x라고 놓을 것이다. 여기는 이게 영일 때도 있어. 저기 없어. 저기 없으면 영이야, 앞에다가. 지금 보니까 n분의 이케이밖에 없지. 요 앞에가 이, 이 괄호 식이가 괄호 해가지고 저렇게 식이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n분의 이케이밖에 없어. 그럼 우리는 여기서 지금 n분의 이케이를 x라고 놓을 거야. 그럼 아래 끝은 얼마냐면 여기다가 영을 써봐. 이렇게 영 더하기. 그러니까 저 꼴을 만들어 이 형태를 무조건 만들어야 돼. 바꿀 때. 그게 저게 중요하다고. 저게 딱 기준을 잡아주는 거야. 저게. 그럼 아래 끝은 얼마냐면 영이지? 윗 끝은 이렇게 더해라. 이렇게 더해라. K까지 가면 안 돼. K는 쓰는 거 아니야. 우리가 숫자만 쓸 거야. 그래서 윗 끝은 이. 그 다음에 n분의 이케이, 요 뒤에 가봐야 돼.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현재. 그러니까 n분의 이가 디엑스로 갑니다. 요 뒤에 있는 거, 얘가, 얘가, 얘가 디엑스야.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다 맞아. n분의 이케이, n분의 이케이, n분의 이까지 다 맞아, 지금 현재. 보통 이게 안 맞잖아, 만약에. 이게 만약에 n분의 삼이었다 해봐. 그러면 이걸 n분의 이로 바꿔주고 곱하기 이분의 삼을 해줘야 돼. 그럼 이게 이제 앞으로 튀어나가고 이 꼴에 맞춰갖고 다 바뀌지, 나머지. 요거 맞춰주면 돼. 이건 이제 연습하다 보면 돼.
이렇게 된 상황이야. 그러면 막 맞춰갖고 해보자고. 자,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그럼 얘는 사라졌어. 이제 integral 표현했으니까 없어졌어. 얘들이 x로 바뀌니까 얘가 지금 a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의 x제곱 이렇게 됐고, 괄호 치고 막, 맞아, 밖에 보니까 n분의 이가 있네. dx. 이 값이 삼분의 십사이다. 그럼 이거 풀면 a 나오겠죠. 이게 니은 두 번째 식. 그러니까 이 기역과 니은을 연립해서 풀고 여기서 a 그냥 탁 나오면 가져다가 저기다 대입해서 b가 나오고 그놈을 제곱해가지고 더하는 거야. 그래서 이, 이, 이후 계산은 해. 이거 계산은 안 할게. 이거 뭐 이거 적분 정도는 연습해야지. 집에 가서 해봐야지. 그지?